자, 다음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에 두 점 피원과 피투가 있고요. 음, 피원과 피투의 중점을 피삼이라고 했고, 그 다음 피투, 피삼의 중점을 피사라고 했고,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서 피엔과 피엔 플러스 일의 중점을 피엔 플러스 이라고 한답니다. 자, 그랬을 때 음, 일반항 엑스엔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피엔은 엑스엔일 거고요. 피엔 플러스 일은 엑스엔 플러스 일이겠죠. 그리고 엑스엔과 엑스엔 플러스 일의 중점이 엑스엔 플러스 이라고 하니까 어, 중점 더해서 나누기 이 하시면은 중점이 구해진다라는 거죠. 음, 그럼 다음과 같이 어, 점화식 하나 끌어낼 수 있을 거고요. 이 넘겨주시고 얘들 다 반대로 넘겨주시면은 자, 다음과 같이 식정리가 되면서 어, 앞에 곱해져 있는 수들의 합이 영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모양 만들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모양을 만들어 보죠. 앞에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일단 이를 만들어 주고요. 근데 더하기 엑스엔 플러스 일을 해줘야 어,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입니다. 계산해 보시면 같아지겠고요. 어, 여기서 이를 묶어내죠. 엑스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엑스엔 플러스 일이고요. 요거는 넘어가면서 마이너스를 묶어내시면은 엑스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엑스엔 되겠습니다. 자, 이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고요. 어, 엑스엔 플러스 일에서 엑스엔을 뺀 개차를 음, 뭐라고 잡지? 와이엔으로 잡을까요? 그럼 얘는 와이엔 플러스 일이 되면서 와이엔 플러스 일과 와이엔의 관계가 다음과 같이 만들어지면서 와이엔이 등비수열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등비수열의 일반항 첫 번째 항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일, 일, 일 넣어주시면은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일 거고요. 근데 엑스투가 지금 구십이고요. 엑스원은 영입니다. 빼시면은 구십 되는 거죠. 그래서 구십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공비 엔 마이너스 일 거듭제곱이 와이엔의 일반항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와이엔이 엑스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엑스엔, 그러니까 개차의 식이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개차가 주어진 거다로 보실 수 있겠고요. 개차 수열의 일반항 엑스원 플러스 시그마 이렇게 들어가면서 어, 요게 예, 들어가겠죠. 개차의 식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 자, 이렇게 되겠네요. 엑스 원은 영이고요. 그러면 쓸 필요 없고 시그마 등비 공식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등비수열 합구하는 공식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이죠. 그리고 일 넣어주시면은 첫 번째 항 구십이고요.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자, 분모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입니다. 그러면은 뒤집어서 올려버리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올라가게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정리해보죠. 약분하시고 곱해주시면은 마이너스 육십 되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물, 뭐 요거 분배하셔서, 음, 쓰셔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뭐 요렇게만 쓰셔도 되겠고, 아니면 여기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집어넣어서 정리를 하셔도 되겠고요. 어, 답이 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죠. 어쨌든, 음, 보기에 뭐가 나오더라도, 어, 얘가 똑같이 없더라도 얘를 변형시켜서 답을 찾아주실 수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요. 어, 요 정도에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